작년에 심은 쪽파인데요. 이 쪽파가 종자가 토종입니다. 그래서 길이가 되게 짧아요. 짧고 뿌리가 통통하죠. 올해 저희가 종자용으로 심었는데요. 텃밭에서 조금씩 길러서 이제 파김치를 먹거나 양념으로 이렇게 쓰실 분들은 저희 파 종자를 구입해서 심어보세요. 이게 토종인데 상당히 구하기 어려운 종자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먹어보니까 김치를 담아도 맛있고 또 양념을 해도 굉장히 이렇게 토실토실 알찹니다. 네. 이 보세요. 탱글탱글. 요새 이제 씨알이 들 때거든요. 그런데도 이렇게 길이가 되게 짧지 않습니까? 연하고 짧아요. 보통 일반적인 파는 되게 길거든요. 근데 이건 토종이라서 그런지 되게 짤딸막하면서도 되게 맛은 더 매콤하고 좋습니다. 올해 우리가 종자를 수확해서 잘 건조시켜 놓으면은 가을에 이걸 구입해서 한 구월이나 시월 정도에 마늘 심을 때 같이 심으면 되겠습니다. 그럼 내년 오월에 종자로 다시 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많은 양 아니라도 한 뭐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정도면 텃밭에서 놓고 쓰시기에 어, 아무런 그 불편이 없을 거예요. 집에 쪽파 하나 이렇게 든든하게 이렇게 갖고 놓으면은 언제든지 요리해서 먹을 수 있잖아요. 파전도 좋고 파김치. 우리는 이제 파무침 되게 좋아하거든요. 파를 살짝 데쳐서 이렇게 나물로 이렇게 무쳐 먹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. 그리고 파슬리도 괜찮고요. 저는 또 파전을 매우 좋아합니다. 그래서 양파나 파, 그리고 마늘, 이게 우리 몸에 혈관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되게 우리 건강을 도와주는 그런 양념이잖아요. 그래서 이 토종 쪽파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어, 올 가을에는 꼭 이 종자를 한번 구해 보세요. 저희가 많은 양은 아니지만 텃밭에서 이렇게 드시기 좋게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해서 종자용으로만 판매를 할 계획입니다.